장학금 전달부터 하겠습니다. 회장님 나와주시고. 장학금 받는 학생들을 좀 앞으로 나와주세요. 먼저 송민재 학생, 송재민 학생. 죄송합니다. 여기 장학증서는 똑바로 썼습니다. 장학증서 번호 이십삼 다시 삼 번 장학증서 양구고등학교 일 학년 이름 송재민. 위 학생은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강원도의 남성교회 양인시찰연합회 장학생으로 선발되어 이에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구 장 십 절 말씀. 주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칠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강원노회 양인시찰 남성교회 연합회장 김은봉. 주시면 됩니다. 네, 장학금은 따로 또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조현준 학생. 장학증서 번호 이십삼 다시 사 장학증서 해안중학교 이 학년 이름 조현준. 밑에 내용은 같습니다. 드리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이고요. 바로 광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 자리를, 이 시간을 허락해 주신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한 장소를 허락해 주신 양구 해안중앙교회 담임 목사님과 그리고 당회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맛있는 식사를 준비해 주신, 어, 양구 해안중앙교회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아, 그리고, 어, 오늘 예배를 위해서 많은 뭐 멀리에서들 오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예, 멀리에서 오셨는데요. 먼저 저희 원통 그 장로교회 김광수 목사님, 어, 참석해 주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 오늘 오신 이제 전 회장님부터 시작해서 장로님들 한 번만 좀 멀리서 오셨는데 일어나셔서 한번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어나 주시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내년에 이제 저희가 사업을 준비하는데요. 어, 여러 가지 저에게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근데 어려움마다 함께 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마지막으로 광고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임진광 목사님께서 어, 해안중앙교회 광고 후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예, 저녁 어떻게 맛있게 드셨습니까? 예, 우리 점심 때보다 오늘 저녁 퀄리티가 상당히 높으셨다는 거 우리 오신 회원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예, 고맙겠습니다. 예, 그래서 또 맛있게 이렇게 또 드셨다고 하니까 아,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특히 이 저녁을 우리 준비하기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여전도 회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몇 가지 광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각 자치기관들은 총회를 하시고 회계감사를 받으시기를 바라고요. 우리 다음 주일이 우리 성탄 전야제인데 우리 성탄 전야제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있고요. 식사는 여섯 시부터 시작이 되어진다는 거, 그리고 새벽송까지 이어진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에 관해서 우리 이제 각 지-, 각 지-, 어, 자치기관에서 이제 우리 성탄 전야제 그 준비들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이 예배가 마쳐지게 되어지면 우리 남선교 회원들은 그 자리에 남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탄 전야제 예, 순서를 위해서 준비할 게 있다고 이렇게 광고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우리 해안중앙교회 남선교 회원들은 예배가 마친 후에 그 자리에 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성탄 새벽 예배는 이십오일 월요일 새벽 여섯 시에, 성탄 축하 감사 예배는 오전 열한 시에 성찬 예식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기도로 잘 준비해 주시고 정성껏 예물을 준비해서 드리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예, 우리 멀리서 오신 분들, 예, 길이 좀 미끄러울 수 있어요. 조심히 안전운전해서 돌아가시길 바라고요. 우리 항상 해안중앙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 남선교 연합회 활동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 각자의 믿음과 신앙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하나님께서 위대한 창조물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모든 권한을 위임해 주시고 또 이 땅 가운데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고유한 책임을 잘 감당하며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 돌리기를 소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특별히 우리 양인 지역 남선교 연합회 모든 지교회와 우리 회원들의 삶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